좀 이래 보태는 모양입니다. 정말 그 우리 어, 기계 발전을 위해서 늘 애쓰시는 우리 강필순 위원장님 정말 이 자리에 빌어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어, 그리고 오늘 이 행사를 축하해 주기 위해서 참석하신 우리 섭, 김주락 그 서포항 조합장님, 어, 그리고 무상사 우리 망우스님, 어, 파주소 우리 최진 팀장님, 어, 이하 우리 그 각 그 우리 동아리 그 팀에서 다 참석하셨는데 정말 이 자리에 빌어 다시 한번 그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어, 그리고 우리 기계 그 우리 육십오 세 이상 노인 인구가 아, 지금 육십오 세 이상이 사십삼 퍼센트입니다. 사십삼 퍼센트이기 때문에 지금 곧 있으면 육십오 세 이상이 아, 정말 아, 우리 과반수를 넘어가는 우리 정말 이제 고령화 시대로 기계는 접어듭니다. 그러기 위해서 정말 우리 그, 어, 우리 강필순 위원장님과 제가 아, 우리 십 년, 이십 년 후에 우리 기계가 어떻게 변할 것인지 우리 지금 거기를 대비해갖고 정말 우리 이제 육십오 세 고령화 시대에 접어들어갖고 정말 노인분들이 정말 우리 그 문화적인 혜택이나 이러한 행사나 모든 면에서 정말 우리 그, 어, 윤택한 삶이 되도록 우리 항상 그 노력하단, 노력하고 있다는, 어, 말씀을, 어, 이 자리에 빌어, 어, 말씀드리겠습니다. 어, 정말 오늘 이러한 훌륭한 문화 행사를 통해 갖고, 어, 여러분들이 정말 한 자리에 모여 갖고, 어, 즐길 수 있는 뜻깊은 자리가 어, 되길 간절히 바라면서 인사에 가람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예, 다들 빨간 옷 입고 옆에 계시죠? 저분들 지난 봄에 저한테 와서 공연만 한번 하게 해달라고 얘기했습니다. 사실 이게 작은 돈으로 이런 큰 무대를 만들어 놓은 거 보고 너무나 놀라워서 제가 좀 부끄럽습니다. 더 큰 예산을 드려야 되는데 그걸 못해서 미안하고, 그래도 우리 농촌 지역에서 정말 면 단위에서 이런 작은 음악회를 하는 것이 흔하지 않습니다. 그것도 백 퍼센트 주민을, 주민들이 꾸려가는 이런 무대가 있다는 것이 정말 우리 서포항의 자랑입니다. 기계 기북 죽장 여 세 면이 하나로 서포항으로 뭉쳐서 문화 그리고 또 정신적으로 살찔 수 있는 이런 또 예술 공연이나 이런 걸 할 수 있다는 것이 너무 저도 기쁘고 좋습니다. 이원우 원장님과 함께 정말 이제 기계에 대해서 우리가 기계 기북 이거 육개면에 대해서 우리가 의논을 했는데 그 일 년에 한 개 면에 고령인구가 자연사 하시는 분들이 한 구십에서 백 명가량 됩니다. 어떤 면에는 일곱 명 태어나고 가장 많이 태어나는 게 면이 열두 개 면입니다. 신광면이 그래도 축사를 하다 보니까 구십팔 명 돌아가시고 십칠 명이 태어났습니다. 기계에는 일곱 명 태어나고 그 구십, 팔십 명, 팔십 명이가? 그 구십칠 명 돌아가시고 일곱 명이 태어났습니다.
구십칠 명 돌아가요.
죽장 백일 명이 돌아가시고 한 명도 태어나지 않았습니다. 그리고 기부 삼 년째 출산율이 없습니다. 기북에도 자연사 하시는 분들이 한 오십에서 육십 명 정도가 되는데 이제 본격적으로 고령화에 접어들어서 여기 계신 어르신들이 정말 그 이제 정신을 살찌우고 행복한 삶을 할 수 있는 그런 정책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. 그렇지만 오늘 같은 이런 그 서포항의 음악을 어우르다 이, 이런 행사가 자주 계시면 여러분들 즐겁고 행복하죠? 네. 앞으로 더 노력해서 이것보다 더 큰 행사를 할 수 있고 어른들이 자주 모여 맛있는 식사도 하고 즐거운 그 행사를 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 <laughs> 오늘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. 축하드립니다.